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약간 촌스러운, 뭐 어떻게 말하면?
맞아, 맞아.
근데 이천이십삼 년을 정리를 해보면 비치 스타일.
발음을 좀. <laughs>
안녕하세요, 산타.
석두.
안녕하세요, 수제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첫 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오늘 영상은 무엇이냐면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많이 했던 머리를 꼽아보고 이천이십사 년에 유행할 것 같은 머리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바로 가죠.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바버샵에서 가장 많이 한 머리 일 위.
저는 가일컷입니다.
가일컷.
가일컷 중에서도 쇼가일 이지 않을까.
쇼가일. 음. 수지아 씨가 보기에는 샵에서 제일 많이 한 것 같은 머리 뭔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본 거는 가일컷 같고, 제가 뭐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댄디컷이 제일 많지 않았나.
아, 댄디컷.
어,
아무래도 바버샵이 긴 머리보다 짧은 머리를 한다는 인식이 있으니까 밖에서는 댄디컷, 샵에서는 가일컷. 가일 중에서도 혹시 숏 가일?
그래도 조금 긴
음,
음,
느낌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의 일 위는 그냥 가일컷입니다.
오,
확실히 요즘에 느낌이 짧은 머리에서 살짝 길이감 있는 걸로 좀 가는 추세? 그런 느낌이라서 가일컷 하시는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진짜 엄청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위는?
Slick back. 사실 스타일링의 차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캐주얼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일컷 스타일로 많이 갔던 것 같고, 좀 더 남성성을 뽐내고 싶으신 분들은 아예 그냥 시원하게 넘겨서 slick back 스타일을 하거나 아니면 살짝 떨어뜨려서 날렵한 느낌으로 연출을 하거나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약간 남성성?
이것도 남성성이 <laughs>
수지아 씨가 보기에는?
크롭 컷?
크롭 컷.
음,
어, 의외네. 상상도 못한 <laughs> 결과. 저는 이 등이 slick back. 저도
음,
음.
확실히 가일컷과 slick back에 그 어디선가 움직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삼 등.
저는 삼 등이 크롭 컷.
음,
최근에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십이월 달부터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너 아까 사파라고 하지 않았냐?
그런가? 다시 다시 할까요?
맞아, 맞아, 맞아. 사파라 그랬어, 사파.
사파? 사파 사파. <laughs> 다시 다시.
그러면은 바버샵에서 많이 한 거 삼 등.
저는 side part. Side part가 삼 등이지 않을까.
음, 사이드 파트. 확실히 전통의 강자. 꾸준한 바버샵 하면 떠오르는 머리.
그죠? 가장 대표적인 머리.
사이드 파트. 수지아 씨는?
제가 봤을 때 한 삼 위 정도면 조금 긴 느낌의 아이비리그 정도?
긴 느낌의 아이비리그.
어.
음.
그러니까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들 이제 좀 길러가는 분위기라 좀 짧게 하시던 분이 조금 더 길러서 아이비리그 스타일을 유지하시고, 뭐 크롭 컷도 비슷하고 가일컷도 좀 비슷하고 그러지 않았나.
음.
음.
음. 저도 삼 등, 저는 아이비리그.
음.
오.
아이비리그의 이제 기장감이 길고 짧고 그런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아이비리그의 생명력이 유지되고 있다.
어우.
음.
바퀴벌레 같은 생각.
맞아.
아이비리그 예전에는 앞머리 완전 짧게 해서 바짝 올리는 느낌을 많이 하셨다면 요즘에는 좀 길게 해서 되게 가볍게 해서
아, 맞습니다.
좀 더, 맞아, 캐주얼하게.
막 러프하게도 하고 뭐 조금 가르마 나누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약간 변형을 주기 시작했다.
삐죽삐죽한. 음.
그래서 아이비리그 질릴 법한데도 많이 했다. 확실히 이건 이제 유행이라기보다 장르로 자리를 잡은 느낌.
음.
자, 그럼 바버샵에서 많이 한 것 같은 머리 사 등.
전 사 등은 크롭 컷입니다. 최근에 되게 크롭 컷 고객님들이 진짜 많이 온 것 같은데 아마도 최근에 방영하는 솔로지옥에 나오는 이관희 프로 농구 선수가 있는데,
음. 음, 누구지? 어.
빈지노 닮은.
네, 맞아요.
아.
그래서
키도 크겠네. 농구 선수면?
엄청 쓴 것 같은데요.
빈지노인데 키도 커?
돈도 많고.
선 넘네.
그래서 그분의 영향력이 좀 크지 않았나.
어, 그럼 잘 어울리시나 보구나. 그 약간 그 크롭컷의 전성기는 우리 박새로이 그 크롭컷이 한번 강타를 했었거든, 대한민국을.
그렇죠. 세게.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가?
아, 박새로이 크롭 컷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박새로이는 되게 딱 붙여놔가지고, 그죠?
비와이 크롭컷 약간.
음.
하고 라인을 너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모이게 사선 느낌으로 해서 해놨었는데, 그분은 확실히 곱슬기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앞머리의 질감을 좀 빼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음. 음. 확실히 크롭 컷도 약간 요즘 흐름에 맞춰서 느낌이 조금 변하는 느낌?
좀 더
맞습니다.
음.
캐주얼해지고 있는.
그러면 수제자 씨의 사 등은?
제가 봤을 때 사 등은 사이드 파트인 것 같습니다.
음, 사이드 파트.
어.
역시 전통의 강자.
손등하자.
살아있다, 아직. 나 죽지 않았다. 사이드 파트.
죽지 않는다.
근데 좀 느낌이 너무 이렇게 클래식한 거보다는 좀 더 캐주얼, 좀 이렇게 좀 세우는 느낌으로도 많이 하신 것 같고.
음, 저도 사 등 사이드 파트.
음.
말했던 것처럼 길게 막 사이드 파트 넘기는 느낌은 많이 안 하시는 것 같고, 오히려 격투기 사이드 파트, <laughs> 격투 선수 사이드 파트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의 완전 쫙 하거나 아니면 앞머리를 스포츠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어, 세울 수 있게 앞머리 짧게 해서
아, 맞아. 딱, 딱 그거다. 딱 그거다. 진짜 세울 수 있는
음.
스포츠 느낌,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의 사이드 파트를 좀 많이 하시다.
살짝
약간 European side part처럼 막 싹 넘기는 느낌은 좀 줄어든 느낌, 옛날보다.
음.
그 사이비리그 스타일. 어, 어.
사이비리그에서 딱, 어, 빡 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많이 한 것 같다.
<laughs>
상반기부터 시작된 뭔가 그 가벼운 머리의 느낌의 스타일들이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더 부각되는 느낌?
음.
무거운 머리가 완전히 그냥 트렌드에서 이제 벗어난 약간 촌스러운, 뭐 어떻게 말하면
맞습니다.
맞아, 맞아.
그런 느낌으로 우리 trendsetter 여러분들한테는 다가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럼에도 바깥에 나가서 길 가다 보면은 댄디컷이긴 한데
좀
어, 맞습니다.
무겁게 약간 바가지 느낌으로 했거나 그런 분들 아직까지는 많은데, 그런 분들은 또 뭐 이쪽에 관심이 크게 없거나 그냥 편한 게 좋은 그런 초식남 느낌.
맞아. 아직도 많죠.
초식남이라는 거 맞나? 초식, 초식, 초식 형님들 그런, 그런 분들 좀 많은 것 같고, 나를 좀 꾸미고 스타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laughs> 저식, 저식. <laughs>
음.
맞아요.
확실히 흐름이 잘 보이는 머리 쪽으로 트렌드가 완전히 넘어간 것 같다.
음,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유행할 것 같은 머리 스타일을 한 가지씩만 꼽아봅시다.
저는 조금 질감을 많이 살린 장발 느낌이 아마 유행하지 않을까.
음, 장발 느낌.
이동욱 리프 스타일이랑은 좀 많이 다른 결의.
아, 이동욱님 리프는 약간 맥심 모카골드, 부드러운 뭔가 따뜻한 그런 느낌의 리프 컷이었다면, 이번에 유행할 것 같은 건 비치 스타일.
음, 그죠. 따뜻한, 아, 맞습니다.
발음을 좀. <laughs>
아닌가? 그러니까 나쁜 남자.
음, 그죠.
어,
어,
나쁜 남자.
나쁜 남자 스타일.
남자.
약간 거친 매력이 있고 그런.
샤프, 샤프하고, 어, 거칠고 러프하고.
수자 씨는요?
어, 수제자 생각은, 음. <laughs> 아, 뭐라 해야 되지?
내 생각은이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내 생각.
<laughs> 지금은 진짜 독재자 같았다.
내
어, 수제자.
참, 잠식당했어.
어.
수제자의 생각, 본인의 생각을 말한다.
<laughs>
수제자의 이천이십사 년 예측은?
내 생각에는 댄디컷이긴 한데 많이 가벼워지고 좀 가일컷으로 세팅도 되고 내릴 수도 있는 머리가 제일 이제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원래 인기가 마- 많던 건데 확실히 그냥 이제 확 좀 더 멋부리는 쪽으로 가는 거지.
음, 그러면 뒷머리가 약간 이렇게 상고 느낌,
어.
그렇지. 좀 높고 좀 가볍게 치고.
높고 가벼운 음. 그런 댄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유행할 것 같은 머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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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는 울프.
오,
오.
울프.
또,
즉 멀릿이란 말씀이십니까?
근데 mullet은 약간 짧은 느낌,
음.
음,
그게 좀 강했다면 이번에 다가올 울프는 기장감이 좀 있는 느낌.
그러니까 좀 리프 컷인데 뒤쪽이 좀 더 긴.
뒤쪽에 좀 포인트가 가고 앞쪽 조금 짧게 된 그런
어.
아,
느낌. 근데
음.
오,
mullet은 옆에 완전 쳐버리잖아요.
쳐버리니까.
근데 옆에를 안 치면서 뒷머리에 포인트를 주는 느낌.
어.
작년에도 mullet 유행했 그거 할 것 같다고 했던 것 같은데 mullet 유행은 시-, 안 했던 것 같아.
맞아. 아,
<laughs> 하긴 했는데 매니아가 좀 많아진
근데 맞아.
맞아, 맞아.
느낌으로 했지 막 어 대유행 이건 아니었는데 올해는 뒷머리 기르는 거 뭔가 느낌 약간 올 것 같아.
유행 탈 것 같다.
다시 온다.
어, 약간 올 것 같아요. 울프인데 좀 이천이십사 년 말에 우리의 예측이 맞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음,
좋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천이십사 년 멋있는 머리를 하고 싶다면 산타 바버샵에서 석두와 조만간 예약창에 나타날 수 있는 우리 수제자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완전히 그냥 정신 개조부터 그냥 행동, 스킬까지 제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있어요, 이 친구한테. 그래서 진짜 진짜 copycat 그 자체 복사본 거의 만들고 있으니까 아마 데뷔를 하게 된다면 바버씬의 혜성이 하나 등장하는 게
real, real copycat이 되기로.
등장.
아닌가.
미스터 미스터 수제자.
미스터 copycat.
미스터 copycat.
네, 미스터 copycat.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